저 이거 도로, 예, 마을 이상해요 여기. 야! 저 이거 도시 뭔가 이상해요 이거. 아! 뭐야 이거? 아, 이 개새끼야! 어이 새끼야! 어이 할머니! 와! 누가 이런 게임 만들었을까? 자, 한 대 콱 죽여받고 싶네. 예, 가짜양파입니다. 예, 저구요. 피자 배달하라고 해요. 어, 피자 배달해볼게요. Run Pizza Run. 자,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이제 <laughs> 피자를 배달해서 트레일러에서 살아가는 이제 어머니한테 좋은 집을 사라고 해요. 어, 저 바로 이제 피자 배달 보도록 할게요. 아, 미니맵에 지금 떠있는 피자 모양으로 가면 되나봐. 자, 이름이 김덕칠씨. 주문하신 페퍼로니 피자입니다. 뭐야 지금 이, 야, 하나 파는데 이십오 달러야. 근데 오만 달러를 벌으래. 야, 몇 개를 팔아야 되는 거야? 야, 네 개 팔아도 십만 달러인데. 자, 사장님, 피자 배달 끝났어요. 아우, 어, 알겠습니다. 자, 이, 좋은 집을 살려면은 오만 달러가 필요하대. 아, 버스를 타고 더 먼 곳으로 가가지고 더 높게 돈을 벌나봐. 좋아요. 저 이거 도로, 예, 마을 이상해요 여기. 야! 저 이거 도시 뭔가 이상해요 이거. 아! 야, 이게 이게 마을? 여기 도시 사람들은 다 미친 것 같아. 정말 시골이 좋다니까. 아! 씨, 이게 뭐야? 저 죄송하지만 서울의 일상인데요. <laughs> 야, 인도로 다니자. 그래도 출근길에 빵빵 터지고 이런 거 일상인데 난 시골 살아서 잘 몰랐네. 그래서 그나마 지하철에 앉아서 지하철 타고 다녀요. 어, 이게 서울? 야, 차 날라다녀. 저 뭐 빵빵빵 터져 이거 뭐. <laughs> 어이, 뭐야 뭐야 뭐 뭐가 빵빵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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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 뭐야 이거. 좋았어. 자, 곽도칠 주문하신 페퍼로니 피자입니다. 야, 야, 많이 준다. 야, 시골에서 하나에 오십 달러 줬는데 여기서 하나에 천이백 달러 주는데? 저, 저 다음 피자가 음, 오! 사장님, 저 출근했어요. 오늘 배달할 피자 몇 개예요? 오, 야야야야. 아이고, 아! 서울에서 약간 교통 체증 조심하도록 하세요. 오우씨, 뭐야? 방금 사람 날아가지 않았어? 이 도시는 정말 미쳤어. 빨리 돈, 돈만 벌고. 아, 씨, 빨리.
교통의 혼란은 배달비에 증가하는 결과를 가져오는구나. 아, 근데 몰라요. 요즘 요즘 배달비가 비싸잖아요. 치킨 하나 시켜 먹으려면은 삼만 원 정도 내야 돼. 여러분은 그 간과하고 있어요. 왜 삼만 원이 됐겠어? 배달하다가 눈 한번 깜빡이면 죽으니까. 이 정도 그럼 삼만 원 받을만해. 어씨. 어, 사장님 천이백 달러 백오십팔만 원? 야, 배달 한 번에 백오십팔만 원이야? 미쳤는데? 좋았어. 야, 가까운 데부터 가자. 왼쪽부터 가자. 오, 오. 뭐야? 야, 이쪽은 이쪽은 차 안 다닐 거 아니야. 이쪽으로 다니자. 좋아, 좋아. 오! 오씨, 다행이야. 내 동체 시력으로 살았어. 자, 최만득씨 주문하신 불고기 피자 한 판 왔습니다. 자, 다음은 두, 어, 기차도 기차도 저거 맞냐? 자, 나영래씨 치즈 피자 꽃배기. 자, 드렸습니다. 오이씨, 오씨. 시작하면 되지. 간다, 간다, 간다. 오, 좋았어.
Run.
할아버지 굴러가면 안 돼요! 할아버지! 야, 도시 사람들은 다르다.
알바노 크크.
<laughs> 도시 사람들 미쳤는데? 이거 다 어떻게 살아남는데? 자, 방금 박두식씨. 오케이. 토, 포테이토 피자. 저기서 나이 들 정도로 살면 금강불괴네. 그니까요. 그니까 약간 <laughs> 늙었다는 건 살아남았다는 것, 그거를 다시 좀 생각해볼 기회가 있습니다. 좋았어. 좀 어려운 데부터 갔다가 쉬운 데를 가자. 차라리 그게 나을 수 있어. 으짜. 좋았어. 왜, 왜 여기까지 차가 들어와요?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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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부터 가야겠다. 좋아. 야, 저 산타 할아버지 뭔가 연륜 있어 보인다. 일로 가면 안전하다는 뜻이겠지. 아직 배달이 저기야. 저 어떻게 배달했을까? 저 어떻게 배달할 수 있을까? 지금 차가 저렇게 점프해가지고 지금, 지금 죽여버리려고 하는데 저 어떻게 갈 수 있을까? 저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?
길고양이도 여긴 안 꽂는다 크크.
길고양이도 여긴 안 건넌다. 저 가자. 지금이야. 좋았어. 핫둘, 핫둘, 핫둘. 후. 좋았어. 어, 좋았어. 엘리베이터가 왔어. 좋았어. 이번에, 이번엔 진짜 침대 잘 타자. 넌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 삼 층, 이 층, 일 층. 똥똥똥. 옥상입니다. 가자. 좋았어. 나와라 침대. 헛! 저 한 대! 한나! 아, 지랄하네 정말! 그냥 봐봐. 이, 이, 이 네모를 기준으로 그냥 점프하면은 세 칸, 두 칸 반. 달려 점프하면은 다섯 칸에서 여섯 칸을 간단 말이야. 그렇다면은 어떻게 약 그 절반을 점프했을까 했을까? 훌. 방금 연습했던 것대로만 하면 돼. 여기서 여기서 가자. 여기서 가자.
호이! 아, 짜짜 이 병신 같은 새끼야! 가! 가자. 호이! 짜 개새끼 안 되잖아! 예! 예! 아씨! 어이 새끼야! 어이 할머니! 지니 알라딘 내가 왔어요. 탱크는 뭐야? 탱크가 왜 있어? 뭐야? 뭐야 왜 미로야? 오우씨 미로야? 알았어, 나 미로 잘해. 자, 따라리리라따 따라리리라따 뚜루라리리따 뚜라리라. 자, 좋았어 좋았어. 좋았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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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왔다 왔다 왔다. 배달 왔어요. 배달 왔다고요. 배달 왔어요. 배달 왔어요. 사만 팔천칠. 이야, 만 달러 줬어. 만, 야, 만 달러 줬어. 만 달러 줬어. 미쳤다 미쳤다. 난 여기까지 돌아왔어. 내가 해냈어 얘들아. 다 왔어 다 왔어. 저 핑크색으로만 가면 돼. 진짜 다 왔어. 제발 여기서 진짜 억까만 안 당하면 돼. 으이씨, 저 노인 보소 미치광인데? 억까만 안 돼! 저장됐겠지? 설마 처음부터 다시 오라지 않았겠지? 아, 근데 저장돼서 다행이에요. 그래도 마, 마을 그 첫 번째 마을과 세 번째 마을 가는 저장이 되나봐. 어이 새끼야! 뭐야 이거? 아, 개새끼야! 얘들아 지금까지 즐거웠고 나 그냥 시골로 돌아간다. 아 지랄 지랄. 아 진짜 아 안 웃기다. 재미없다. 아 <laughs> 재미없다. 아 재미없다. 껐다 킨다고 다시 다시 하지 않겠지? 어 이건 아니지? 아씨 해보자. 간다 간다. 봅시다. 난 왔어. 난 해냈어. 난 모든 돈을 벌었고 내 목적 충족했어. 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버스만 타면 돼. 잘 있어라 더러운 세상아. 후. 와, 모은 돈 다 써가지고 집 샀어 드디어. 엄마, 어, 어, 어 엄마? 어, 엄마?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.
어? 아니, 어머니, 나 그 돈을 돈을 다 모아서 집까지 샀는데 왜 왜 집에 들어가질 못하니? 왜? 오, 진짜 부식 같은 게임 진짜. Run Pizza Run이었습니다. 어, 재, 재, 재밌었고요. 오, 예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부식 같은 게임. 에이, 그냥 꺼버려 그냥. 에이.